외국인 한국 비자 전문 비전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특정 활동에 취업하려는 외국인에게 발급하는 E 칠 비자에 대해서 알아보고 러시아 유학생 광고 및 홍보 전문가 취업 사례를 통해 이 비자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소개해 보겠습니다. E 칠 비자는 한국에서 특정 직업에 종사하려고 하는 외국인이 발급받을 수 있는 외국인 취업 비자인데요. 주로 전문직 종사자나 특정 산업의 기술직 종사자에게 발급된답니다. 이 비자는 회사가 외국인을 고용할 필요성을 입증하고 외국인이 해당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음을 확인받은 후 발급되는데요. 단순히 취업을 넘어 외국인의 전문성과 기술적 역량이 중요한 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비자의 신청 자격은 관련 분야 학사 일 년 이상의 경력, 관련 분야 석사 이상 학위, 관련 분야 오 년 이상 경력 중 하나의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국내 학사 이상인 경우 관련 전공이나 경력 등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더라도 신청이 가능하며 세계 오백 대 대학 학사의 경우 일 년 이상 경력이 없더라도 신청 자격이 됩니다. 비자 신청을 위해서 외국인은 먼저 회사와 고용계약을 체결해야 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회사의 사업 내용이 외국인의 전공이나 경력에 적합한 회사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용계약 체결 후 필요 서류를 준비하여 관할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에 신청을 진행하는데요. 이때 고용 사유서를 통해 해당 외국인의 필요성을 충분하게 입증하여야 하며 직종에 따라 고용 추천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 유학생 취업비자 신청 사례. 이번에 저희 사무소에서 E 칠 비자 신청을 도와드린 분은 한국대학에서 학사학위를 취득한 러시아 국적의 여성입니다. 본 외국인은 의료용 화장품을 생산하는 외국인 투자기업에서 시간제 근로를 하다가 업무 능력을 인정받아 해당 회사의 정규직 사원으로 근로계약을 하게 되었답니다. 저희 사무소는 그녀를 정직원으로 채용하려는 회사를 위해 설득력 있는 고용 사유서를 준비하였는데요. 회사의 주요 수출 국가는 러시아어가 통용되는 국가들이다 보니 해당 지역의 문화와 언어에 익숙한 광고 및 홍보 전문가가 필요하다는 점을 어필하여 신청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학력과 경력 등에 꼭 맞는 직종을 선택해야 하고 고용 사유서에 외국인의 전문성과 회사 업무의 연관성이 잘 드러나야 합니다. 또한 출입국 사무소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빠짐없이 준비하여야 빠른 시간 내에 비자를 취득할 수 있답니다.
E 칠 비자는 외국인 전문 인력에게 한국 취업 기회를 제공하는 비자인데요. 준비해야 하는 서류가 많고 직종 코드의 선택부터 설득력 있는 고용 사유서 작성, 출입국 사무소 담당자와 원활한 소통이 비자 발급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사무소는 외국인 한국 비자의 전문가로 절차에 맞는 서류의 준비와 진행을 대행하여 외국인 취업 비자 발급을 도와드리고 있답니다. 실패 없는 E 칠 비자는 비전, 비전 행정사 사무소에 맡겨주세요.